온타리오주 한인 실업인협회 강철중 회장단이 어제 열린 정기총회에서 사실상 불신임을 받아 퇴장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정회원 천오백사십사 명 중 백사십구 명이 등록해 성원된 총회는 시작부터 지난 십 일 실시된 회장 단독 후보와 이사 감사 투표 인준을 포함한 회순 채택을 놓고 격론이 벌어졌습니다. 강 회장은 인준안 등을 제외시켜줄 것을 요구하다 받아들여지지 않자 폐회를 선언하고 회의장을 떠났습니다. 이에 참석한 회원들은 윤종실 전 회장을 임시의장으로 세워 인준안 찬반 투표를 실시했으며 찬성 네 표, 반대 백이십팔 표로 지난 십 일 선거 결과를 부결시켰습니다. 부결 직후 권혁병 회원은 회장단이 정관을 위배하는 등 불법 행위를 했다며 제명안을 내놓았습니다.
Corporation Act 육십삼 씨조에 의해 갖고 오늘 모이신 재생위원 수없는 불법과 명예, 협회 명예훼손과 재산상 손실과 우리 협회의 발전을 저해해 왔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강철중 씨와 김양평 씨와 조형래 씨 삼 인을 오늘 회원의 자격을 제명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러나 일부 회원들은 정관상 징계위원회를 통해서만 제명 조치를 할 수 있다며 이를 새 이사회에 일임하자고 주장해 회원들 대다수가 거수로 동의했습니다. 이어 회원들은 후보 추천과 투표를 통해 새 이사 열두 명과 감사 세 명, 특별감사 여섯 명을 선출했으며 현장에서 바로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이사회는 이사장 추천 과정에서 오승진 이사를 단독 후보로 올려 정관에 따른 투표를 통해 오 이사를 새 이사장으로 뽑았습니다.
화합과 권익 증진을 위해서 회원 모두의 마음을 합하는 그런 역할을 해볼 예정입니다. 이사님들이 모두 지원해주고 협력해줄 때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어, 그동안 너무나 많은 그 회원들의 어, 고통과 또 어, 이 갈등 이런 것들을 어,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사들은 새 출발을 다짐하며 큰절을 했고 회원들은 박수갈채로 화답해 네 시간에 걸친 회의를 마감했습니다. 한편 강 회장단이 이번 총회 의결사항을 거부할 경우 한인사회 최대 경제단체인 실협이 앞으로도 계속 갈등의 진통을 겪을 것으로 우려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로 풀어지시키자. 그리고 그 후속 대책은.